안녕하십니까. SBT 시민방송의 아나운서 이현재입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구일 지에스건설과 경상북도 포항시 간의 투자 협약을 축하하기 위해 경북 규제자유특구인 포항을 방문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박영선 중기부 장관, 이철우 경북도지사 등과 함께 참석한 이 협약식에서 이번 포항의 사례는 지역이 규제혁신으로 최적의 제도를 만들고 역량을 키운다면 경제 활력의 핵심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했습니다.
국민 여러분, 이번 포항의 투자 사례는 지역이 규제 혁신으로 최적의 제도를 만들고 역량을 키운다면 경제 활력의 핵심 주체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작년 사월 규제자유특구가 처음 시행된 이후 전국 십사 개 규제자유특구에 팔십사 개의 규제특례가 도입되었습니다.
또한 지역의 혁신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올해 규제자유특구를 추가로 선정하고 기술개발과 사업화에 더 많은 예산을 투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규제자유특구는 미래 신산업에 대해 규제 없이 기술을 실증하고 사업화함으로써 지역경제를 강화할 수 있는 제도로 문재인 대통령이 규제자유특구를 현장 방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지금까지 SBT 시민방송의 이현재였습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